오늘 점심은 여기 바이커리에서 해결하고 가려고요. 제 주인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오렌지하고 오렌지, 그 다음에 이게 홈메이드라고 하더라고요. 대충 얘기하는 걸 보니까 홈메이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다 해서 어, 팔 유로 정도 됩니다. 네, 꽤 맛있을 것 같아요. 다 먹고 얘기 말씀드릴게요. 점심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이일이고요. 아, 오늘은 이십팔 킬로미터를 걸었고요. 아침에 여섯 시 반에 나왔나. 아, 오늘 이십팔 킬로미터 로스 아르고스인가? 네, 아마 그럴 겁니다. 로스 아르고스. 저기 보이시죠? 네, 저 시골 구석에 있는 저기가 오늘 알베르게에 있는 곳입니다. 아, 이십팔 킬로미터 힘들더라고요. 원래 이십일 킬로미터 코스인데, 음, 우리가 묵으려고 했던 그 알베르게 그 동네가 어, bedbug가 출현했다고 하더라고요. Bedbug가 뭐냐? 그게 이제 벌레 일종인데 물리면 굉장히 근지럽고 아프고 물집 생기고 한 일주일 동안 뭐 약 먹고 주사 맞고 해도 고생한다고 하더라고요. 하, 베드가, bedbug 한번 쳐보세요. 아무튼 벌레인데 그게 이제 살속 깊이 들어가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혈관을 타고 이렇게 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한 그 마을 건너뛰고 어, 이 마을 로스 아르고스인가 뭔가. 하, 스페인어는 어려워요. 하기야 뭐 영어도 어렵고 우리말은 뭐 쉽나? 아무튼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오늘 몇 시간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힘들더라고요. 다리도 아프고 감기 기운도 조금 있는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아까 점심은 맛있더라고요. 예, 빵 먹었는데 아침은 뭐 그냥 빵, 점심 빵, 저녁 <laughs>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비싸요. 여기 겁나 비쌉니다. 어, 콜라 그 통캔 아시죠? 좀 굵은 거, 작은 거. 그게 이 점 오 유로잖아요. 이 점 오 유로면 일 유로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천오백 원이니까 아, 삼천 원에다가 오 유로 거의 사천 원 가까이 합니다. 삼천 원 넘어요. 아, 비싸요. 그래가지고 다른 것도 비쌉니다. 다른 음식도 많이 비싸요. 그래가지고 뭘 사 먹을 수가 없어요. 뭐 사 먹으면 육 유로, 칠 유로, 뭐 십 유로, 십 유로면 우리나라 돈으로 음, 만 오천 원 정도잖아요. 아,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거를 삼십팔 일인가? 아무튼 그 정도를 먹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알베르, 알베르게 비용도 있잖아요. 싼 데는 싸지만 비싼 데는 뭐 한 이십 유로. 어저께 이십, 어저께 이 인실에 잤잖아요, 제가. 네, 거기는 이십 유로가 넘더라고요. 저도 몰랐어요. 예, 아무튼 나머지 알베르게 스케치는 제가 조금 이따 올릴게요. 힘들어요. 아, 여기는 산솔이라는 작은 동네고요. 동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그매요. 어, 마트 여기 하나 있는데, 여기가 마트 하나인데 여기 일곱 시에 문 연대요. 아, 여기는 보니까 고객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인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조금만 걸으면 마을 한 바퀴 다 돌 수 있고요. 저는 이제 할 거 다 하고, 어, 콜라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알베르그의 숙소로 들어가고요. 저는 오늘, 어, 저녁 디너 신청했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바도 없고 해서 어디 먹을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녁 디너 십삼 점 이 유로, 십삼 점 오 유로 정도 하더라고요. 어, 식사가 뭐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른 데 알베르게 가봐도, 어, 다 그 정도로 단합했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희 알베르게는 여기 보시죠? 네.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우리 알베르게가 있어요. 오늘은, 어, 방을 찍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한국 사람만 있어갖고 초상권, 유럽 사람은 안 그런 것 같은데 한국 사람은 그 초상권에 민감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마찬가지로 여기도 되게 오래된 건물 같습니다. 되게 오래된 건물 같고 사람이 별로 없어요. 여기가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스페인 인구가 사천만인가? 그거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예, 여기 보이시죠? 이게 알베르게 나옵니다. 음. 옛날에 성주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기가 저희 알베르게예요. 여기가 저희 알베르게입니다. 예, 옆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기 성당이 있고요. 저 뒤에 성당이 있고, 여기 알베르게 성당까지 가볼게요. 알베르게 안에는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네, 한국 사람만 있어가지고 성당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시죠? 이걸 왜 다 찍냐? 원테이크로 돌리고 있습니다. 편집을 할 줄 몰라요. 오늘 점심은 빵하고 오렌지 주스 하고 먹었는데, 아, 저녁은 좀 과다 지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을마다 성당이 없는 데가 없어요. 다 성당이 있어요. 아, 여기 보시면 아담하죠? 아주 아담하죠? 여기가 광장 같은데, 아, 여기가 성당인데 올라가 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아, 여기서 보면은 다 보이겠는데 뷰가. 아, 이렇게 댕댕이 있죠? 네. 여기 성당인 것 같습니다. 아, 잠겨 있나 보다. 여기가 스페인이 되게 웃긴 게 햇볕이 비치면 더워 뒤지고요. 그 다음에 햇빛이 없으면 춥습니다. 예, 마을 다 이래요. 예, 딱 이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다예요. 뭐 없어요. 예, 이런 데서 하룻밤 묵어갑니다. 와, 저분님은 훌떡 벗고 누워 계시네. 아유, 아유, 좋은 구경했다. <laughs> 이게 다고요. 댕댕이 무섭죠? 음. <laughs> 네. 이게 다고요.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은 오늘 많이 걸었으니까 내일은 어, 오늘 아마 조금 덜 걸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한번 알베르게 들어가 볼까? 자, 이쁘죠? 예, 이뻐요. 마을이 이렇게 문마다 개성을 살려서 이렇게 요렇게 이쪽에 한번 가볼까요? 네, 이쪽에 한번 가볼게요. 저 오늘 다리에 알이 베겨가지고 안 찍을까 생각했는데 그래도 최소한의 성의는 보여야 될 것 같아서. 예.
스페인 사람인지 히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마을 다예요. 볼 게 없어요. 여기 마을은 이렇게 이렇게. 네. 알베르게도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 어제 교회나 성당이나 절이나 음, 그런 게 있으면 신부님이나 목사님이나 아니면 스님이 계시잖아요? 근데 과연 이렇게 마을마다 성당이 죄다 하나씩 있는데 신부님이 다 계실까? 그거 참 궁금한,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궁금하네요. 네. 한 일주일 걸으면 이제 걷는 게 쉽다고는 하는데 아, 아직 모르겠어요. 진짜 쉬울 건지. 네, 제가 올라가 볼게요. 사람 있으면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왜냐면 초상권 침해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요, 저 콜라 먹었습니다. 네, <laughs> 맛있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저랑 같이 알베르게 먹는 사람이죠? 아, 저분은 개인적으로 오신 것 같아요. 저는 뭐라? 패키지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생겼죠? 네. 자, 올라가 볼게요. 여기 열 시면 딱 문 닫아요. 그리고 못 들어가고 못 나와요. 들어갈게요. 네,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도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인포메이션. 여기가 식당입니다. 식당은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 여기서 십삼 점 오 유로짜리 밥 먹을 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옛날스럽죠? 네. 커피도 줄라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이런 도장이 뭐냐? 네, 도장 다 찍어요. 자, 이렇게 생겼어. 올라가는 계단 올라가는 데가 이렇게 생겼고요. 계단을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아휴, 옛날 건물이라. 네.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신혼대주 사람 많으니까 패스. 저기는 아까는 안 가봤는데. 그 다음에 여기 세탁실 이렇게 생겼고요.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 방이 아니구나. 내 방. 여기는 아, 테라스죠? 여기 테라스야. 빨래해서 막 널면 돼요. 아무데나 막 널면 돼요. 보이는데 아무데나 널면 돼요. 예. 제 빨래는 저기다 널었죠? 예, 잘 말라요. 그다음에 저기는 손빨래 안 돼요. 아까는 거기 세탁기 돌리는 데고, 여기는 그 다음에 전경은 이렇습니다. 알베르게에서 본 전경. 예, 이렇습니다. 저기도 마을 보이시죠? 이게 보일라나 모르겠지만 저기 마을 있죠? 그러면 저 마을 있고 저 옆에 성당 있죠? 예, 마을마다 다 성당이 있어요. 어. 제가 그래서 하는 말이 그거예요. 예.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면 위층도 있죠? 위층은 안 가봤어요. 다리가 아파서 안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샤워실이 아까 여기 있었나? 어, 샤워실이 여기 있습니다. 진짜 조그마고요. 네, 샤워실. 샤워실 있고요. 하나, 둘. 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씻는데 간단하게 세수하고 화장, 저기 화장실이에요. 여기가 여기 화장실. 그 다음에 침대는 일 층, 이 층 해서 열 명이 잘 수 있고. 흥, 흥주 손 흔들어줘. 엄마가 부른다며. 그래서 이렇게 빨래를 아무데나 넣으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